수업 마치고 희경상이랑 학식 먹으러 왔습니다. 노랫소리.
선택 후 카드 결제 코드에 카드를 넣어주세요.
로가이랑 밥 먹었어요.
진짜요? 왜 그랬어요?
소리 지르는 거예요. 아, 이거 <laughs>
짠. 과자예요.
저도 스티커 2개 갖고 왔어요. 제거 남자보다 뭐 스티커 마츠마루예요.
네. 바츠마루.
말 걸고 오고 뭐 이렇게 이상하게 해요. 깨끗하게 됐어요.
네. <laughs>
닦을래요?
아니요. 이거 왜 이러지? 내가 떨어뜨렸나? 아. 바츠마루. 배드 바츠마루.
네.
<laughs> 아, 잘못 뜯었다. 아, 예쁘게 할걸.
많이 들어있다.
드디어 나왔어. 이손 부럽지? 오늘은 5월 2일 목요일입니다. 코난 보면서 아침 먹기. 민경이랑 밥 먹으러 왔어요.
아, 그래? 와, 드디어 민영이 유튜브 출연?
안녕, 잘 지냈어?
그럼.
<laughs>
너 유튜브 그 업로드 주기가 어떻게 돼?
업로드 주기. 선물 있어.
뭔데?
네 취업 축하 선물이야.
뭐야? 우와!
양말.
이게 목 긴 거지?
어.
야, 나 이거 필요했음.
진짜? 네가 저번에 양말 샀잖아.
민영아.
나 여기 양말만 신어. 1507.
근데 나 진짜 목이 긴 양말을 사고 싶었거든?
어. 파슬리까지?
이게 파슬리야?
응.
허브 아니야?
파슬리.
허브 아니야?
<laughs> 파슬리.
파슬리야?
어. 잘 나오긴 하네.
그래? 나도 한 입.
맛있겠다. 나 이런 브런치 태어나서 두 번째로 먹어봐.
첫 번째는 언젠데?
아.
<laughs> 민경이 집 놀러 왔어요. 안녕.
안녕, 안녕.
<laughs> 민경이 커피 끓여준다 해서 <laughs> 잘 먹을게.
정리 좀 해야겠다. 에이, 정리 좀. 아, 이거 존맛, 진짜 존맛.
뭔데 이거 처음 보는데?
쉐이크거든?
응.
괜찮더라.
풀무원에서도 쉐이크가 나와?
근데 이게 당도 엄청 낮고 단백질도 20g이나 있고 진짜 강추.
응.
진짜 맛있어.
백합 박사.
백학하우스 몇 층까지 있었지?
우리 1, 2, 3, 4.
4층까지 있었거든?
1층은 필로티였고.
아, 주차장이랑.
응.
근데 그게 땅울림 해서 인류가 멸종하잖아?
어. 아니야. 그 다는 안 죽었어. 한 80% 죽었어.
어, 왜?
80%. 아, 에렌은 그거 시조거인으로 해가지고 미래랑 그거 다 돌려볼 수 있잖아.
시조거인, 어. 어, 어, 어.
그래서 그 사람들의 나도 에렌 결정 이해돼. 나도 사람 다 죽여버리고 싶어.
어,
너무 짜증 나가지고 그런 일 있으면 에렌 정말 힘들었겠지.
우와. 그렇긴 하겠다.
아,
맛있겠다, 야.
응.
살짝 눅눅하긴 한데 맛있어.
응. 커피랑 티타임 좋다.
응.
그래, 이게 카페지.
<laughs>
나 ADHD인 것 같아.
왜, 왜, 왜?
그냥 ADHD 증상 그런 거 보면 다 나랑 다 부합해.
음. 나도 회사에서 맨날 업무하면서 머릿속으로 막 노래 부르고 그러거든.
근데 일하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니야?
<laughs> 너 똑똑하다.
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맛있어? 응. 잘 먹었습니다.
업로드 되면 나한테 꼭 말해줘.
응. 데려다줘서 고마워. 연휴 잘 보내. 바이바이. 짠. 뚜껑 닫고 가보겠습니다.
호호호호. 개못생겼음. 마음의 준비를 해라.
<laughs>
<laughs> 졸라. 자자자.
별로 안 못생겼는데?
아, 그래?
응.
아니, 이게 튀어나와 있어.
와.
와.
와, 우리 오늘 완전.
짠, 딱이지.
응.
이거까지 들고 왔어.
고마워. 됐다.
응. 딱 이 자리만 햇빛 나.
응.
되게 평화롭다.
응.
<laughs>
항상 보면 줄이 있더라고, 이 시간까지도.
진짜?
사람들 술 먹으니까.
밥 먹으러 갑니다. 갑니다. 와.
이제 만두만 나오면.
응.
이긴데?
오, 파. 난 이게 더 내 스타일. 오, 파향 좋아.
어, 개 맛있어. 뭐야? 진짜 맛있네.
아, 만두. 다 나왔다. 아, 너무 뜨거운데.
중국 야시장에서 이거 먹으면 진짜 대박일 것 같지 않아?
범어사. The doors are on your right.
진짜 맛있네.
짠, 범어사 가고 있습니다. 안녕. 오랜만인 지은 언니도 있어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
대천항 있는.
와, 좋다.
이게 종교가 없어도 그냥 가게 되더라.
응.
절은 되게 터가 좋은.
나도 찍어주라. 이렇게 들고 있으면 돼.
이리 오너라. <laughs>
어, 여기도 예쁘네. 밑에 안 내려가도.
어. 잠깐만, 이렇게.
우.
공지사항 안내해드리겠습니다.
사람 진짜 많다.
오늘 오후 6시 30분.
와, 비빔밥.
어, 맛있다.
응. 아니에요. 저희 잘 먹어요. 네.
그렇네.
영어가 편한가 봐.
어렸을 때부터 배웠으니까. 여기도 범어사야?
응.
00년생, 88년생, 1, 2년생.
뱀띠도 화이팅!
우리 용띠는 간지가 납니다.
뱀띠도 납니다.
뱀띠 납작. 어, 뱀띠 벌레 있는데요.
<laughs> 아씨.
2000년도 다 지문둥이 아이가. 그래, 다 너가 살 노력을 부지런히 해야 된다.
맞아요.
그게 나.
네. <laughs> 열심히 살게요.
그 농기계. 맞아. 할머니 말씀이 맞다.
알겠습니다.
그래.
어때?
딱 좋아.
누가 샀는지 모르겠다. <laughs> 구별이 안 간다. <laughs> 이렇게 하면 온대. 알아?
아우 씨.
예.
자리 있나 보자.
브랜드 같은 건 진짜 비싸더라.
다 먹었으면 나가세요. 밀까봐 일단
야, 먹어봐.
이 밀가루가 좋네.
어, 하나 사가야겠다.
뭔가.
어, 커피도 맛있는데. 우와, 도넛 맛있다.
응. 어? 도넛 맛집. 우마.
어, 그것도 먹고 싶다. 어때?
그냥 안 거쳐 맛이야.
어, 그냥 먹어. 너무 잘.
도넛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노.
학교 갈 준비. 연휴 쉬고 첫 학교 갑니다. 피곤해. 첫날 라면 먹고 자서 개부었음. 피곤해서 얼굴이 빨개졌어. 집 와서 밥 먹습니다. 비빔밥.
Figure out a way to tell Lee. It has to be that way.
Smirk got the best of me. And I was happy about it. But now what am I gonna do?
See what the big deal is. It's not like anyone's gonna think that I have a girlfriend or anything.
Oh yeah, God forbid anyone actually.
아침밥 먹기 전에 철저한 정말 여행 가기 전에 before ich. 미즈타키 닭전골 중짜 하나.
한 개 드릴까요?
네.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
진짜 오랜만이에요.
안녕하세요.
이렇게 바로 찍는다고.
안녕하세요. 엥?
왔어요.
그러면 학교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갔다 온 거예요?
학교 그런 근데
왔다 갔다 서면까지 하면 너무 피곤한 거 아니에요?
개 피곤해요. 저도 영상 편집하고 언니 잘하던데요, 영상
저 잘하죠. 저 사람들이 깜짝 놀라요. 생각보다 잘해서.
언니.
동림이랑 술 마셔요.
아, 술 진짜 오랜만이다.
조금만 마셔요, 그러면.
저도 밥 먹고 카페 갈까 고민했는데 우리 저번에 그렇게 했다가 아쉬워서 <laughs> 술집 갔잖아요.
맞아요.
저희가 두 가지 게임 있거든요.
네.
골라서 한번 해보실 수 있으신.
몽마르트.
오, 맞아요.
반지요, 반지. 오! 마셔야지. 저 이제 나이 들어서 힘들거든요. 저 이제 예전 같지 않아요.
왜요?
네.
진짜 많이 보러 가던데요?
요새 야구 너무 유행해서 다들 야구 보러 가요.
아니 갑자기 알림이 떴어요. 정민영. 그래서 제가 들어가서 봤는데 언니인 거예요. 그냥 재밌는 거예요, 영상이.
술이 줄어서 인당 한 병밖에 못 마셨어요. 사진 찍으러 왔어요. 짠. 그러니까 다들 뭐하노?
아, 언니랑 같이 찍어야지.
어두워서 안 잡힌다, 조명.
저희 너터 왔어요.
<laughs> 잘한다.
이번 정류장은 부산. 이번 정류장은 몰천회관입니다.
어? 안수영? 안녕. 왔다.
우리 이거부터 가져가자. 근데 이거 뭐 종이가 먹어? 아니야, 먹으면 아니야. 나 먹을래.
사람이 너무 많아서 떡볶이만 받았어요.
이것도 보이게 해주세요.
푸컬페. 국수, 이거 잔치국수인 줄? 잔치국수 맛나.
와.
깜짝이야. 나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? 배가 안 아프니까 지금 머리 아파.
아, 깐풍기는요?
깐풍기도 나쁘지 않은데 깐풍기보단 탕수육.
이거 올릴게요.
오.
<laughs>
빨리 한번 그럼.
Kann ich Video nehmen?
Yeah.
<laughs> Dankeschön. Mein Hobby is YouTube hochladen.
Yeah. Sehr gut.
요 라인 선 밑에까지 딱 깔아줘야 됩니다. 아시겠죠?
감사합니다.
맛있는 술.
맛있는 술.
Everybody?
Yes.
아, 좋다.
Yeah. Like the whole package when you make buldak.
The red buldak? The whole No, but I usually until the milk is like put together and absorbed, and then I put egg.
참깨라면 제일
Yeah.
오, 예.
맥주 줬어요. 좀도 줬어요.
오. 한국말 잘해요.
네, 감사합니다.
My friend.
올린디.
나와?
어, 올린디.
잘생기게 찍어.
그거는 내 맘대로 안 돼.
Is that even Deutsch?
It's not even. No, it's not, but.
But it's ours.
요새는 늙어가지고.
You have to do. Say again?